현장에서 밤낮 없이 사력을 다하고 계신 의료진 여러분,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네, 최전선에서 애쓰고 계신 분들을 위해서라도 일상생활에서 조금 더 주의하고 조심해야겠죠?
그럼요. 그래서 쇼챔피언도 준비했습니다. 따스한 봄날을 안전하고 신나게 즐기는 법. 쇼챔 랜선 봄놀이 페스티벌. 마스크 쓰고 소리 질러!
뿌뿌! 우! 네, 전세
짜잔! 오직 이곳에서만 펼쳐지는 특별 공연 아스트로 We Still special stage와 글로벌 루키 크래비티의 낯선 무대가 준비되어 있고요.
바주카!
바주카!
벌써부터 어깨가 들썩들썩거리죠?
네!
네.
좋네요.
자, 그럼 이 신나는 기운을 모아 K-팝 입학식을 준비 중인 이분들께 파이팅을 보내볼까요?
네, 나인틴의 당찬 패기로 무장, 쇼챔 핫데뷔 나띠, 그리고 첫 솔로 도전장을 내민 브이아이피 문정업의 무대까지
안전하고 즐거운 쇼챔 랜선 봄놀이의 시작은 오월 둘째 주 탑파이브가 열어볼게요.
지금부터 제일 회 쇼챔피언 엠씨 랜선 팬사인회가 깜짝 개최됩니다. 우!
와!
땅콩민이 랜선 타고 여러분 곁으로 가는 시간, 세상에 단 하나뿐인 땅콩민 포토카드도 준비됐죠?
네, 이벤트 참여 방법은요. 생방송 중 땅콩민이 나오는 화면을 찍거나 캡처해 방송이 끝나기 전에 쇼챔 에스엔에스로 보내주세요.
그럼 시작해볼까요?
예.
문빈 씨는 제일 먼저 뭘 하고 싶으세요?
아, 저는 보...
네, 저도 잡고 싶어요.
오!
어, 그럼 미니 씨는요?
저는 팬분들 질문 쪽지에 답장 쓰고 싶어요.
아, 답장.
어, 그럼 제가 배려를 빙의해서 질문 하나 해도 될까요?
어, 당연하죠.
하겠습니다. 강민아, 내가 너보다 나이가 많은데 널 좋아해도 될까?
네. 네. 당연하죠. 저를 좋아하셔도 돼요. 제가 다 감당할게요.
야호!
와우!
감당한대요. 아, 좋았어요. 아, 자, 마지막 사나 씨는
네,
네.
어, 쓰셨네요, 머리띠. 자, 그럼 미션을 드릴게요. 어, 심장 노크하는 노래 한 소절.
알겠습니다.
We Still?
맞습니다. 오늘 스페셜 스테이지의 엔딩 one shot은 누구일지 지금 영상으로 확인해 볼게요.
제일 회 땅콩민 랜선 팬사인회 캡처 타임을 마지막으로 장식해볼까요? 계속해서
함께해요.
함께해요.
문빈씨, 사나씨,
네.
네,
그래서 엔딩 원샷이 누구예요? 저만 좀 알려주시면 안 돼요?
아, 자, 그럼 강민 씨만 살짝 알려줄까요?
네.
아, 이거 원래 알려주면 안 되는데.
아, 괜찮아요.
강민 씨, 피니씨가 누구래요?
네. 아니, 조금 이따 무대로 확인하래요.
<laughs>
아, 왜 계속 속이는 거예요?
자, <laughs> 궁금하신 분들은 잠시 후 쇼챔 스페셜 스테이지 아스트로 We Still의 무대를 꼭 본방사수 해주시고요.
지금은 이분에게 집중해 볼까요? 팬들의 오랜 기다림 끝에 드디어 핫데뷔 꿈을 이룬 소녀 나띠. 지금부터 나인틴 타임.
나인틴 타임!
이번엔 모두를 설레게 할 낯선 만남이 기다리고 있는데요.
어? 강민 씨, 너무너무 기다리던 만, 어, 그분들을 만날 차례인 것 같은데요.
네.
맞죠?
그쵸.
아, 뭐예요? 둘만 알기 있어요? 저도 알려줘요.
아, 그냥 알려주면 재미없으니까 어, 강민 씨가 표정으로 힌트를 주는 걸로 할게요.
그쵸, 그쵸.
준비됐죠?
네.
하나, 둘, 셋.
카리스마.
하나, 둘, 셋.
아령.
오, 어, 이거 알게, 이거 말티즈 아니에요?
와우.
말티즈?
아닌데요?
아, 장난이에요. <laughs> 아, 너무 너무 그러시네.
<laughs>
아예 힌트 보고 바로 눈치챘죠. 정답 크래비티 맞죠?
딩동댕!
딩동댕.
네, 타이틀곡은 물론 감성 촉촉해지는 special stage 낯선 무대로 K-팝 팬들과 특별한 만남을 준비했습니다.
강렬한 카리스마와 따뜻한 감성을 오가는 크래비티의 반전 매력, 기분 좋은 낯섦 속으로 빠져봐요.
아, 이 집 참 소개 잘하네.
그쵸, 그쵸.
그 전에 신비로운 소녀들과 떠나는 랜선 우주여행도 준비되어 있어요. 다 함께 플레이 바주카.
바주카.
여러분! 쇼챔피언 랜선 봄놀이 잘 즐기고 있나요?
예!
예.
아, 환호 소리가 약간 모자른 것 같은데요?
음, 다들 마스크 쓰고 계셔서 그런 거 아닐까요?
아,
그렇다면 찬성이지만 여기서 만족할 수 없죠.
그쵸.
격한 함성을 부를 멋진 무대를 랜선 태워 보낼 테니까 지금 바로 게이트웨이로 나와주세요.
비에이피에서 솔로로 변신, 한 번 들으면 머릿속을 맴돌아 headache까지 유발한다고 하죠. 문종업의 솔로 데뷔 무대와
스페셜 아스트로의 special stage까지 계속해서 쇼챔피언 Knock Knock.
Knock Knock.
오월 둘째 주 쇼챔피언 챔피언송의 주인공을 지금 바로 확인해 보시죠. 챔피언송의 주인공 아스트로 축하합니다.
Wow.
와!
소감 부탁드려요.
<laughs>
아, 감사합니다.
네, 챔피언송 투표는 모두 목요일부터 일요일 아이돌샘 웹에서 참여할 수 있으니까요. 많이 참여해주세요.
계속해서 All the K-pop 채널을 통해 퇴근길도 함께하세요. 땅콩민 여기서 인사드릴게요.
K-팝 팬들의 취향을 저격할 레전드 무대가 있는 곳 Always Music.
Feel the K-pop 또 만나요.
빠빠.
빠빠. 축하해요.